안녕하세요. 토닥토닥 힐링 수다로 행복을 전하는 오행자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는 오늘 진천에 와 있습니다. 진천의 산골 맛집입니다. 지금 여기가. 그런데 진천 산골 맛집의 여기 대표님은 유튜브 어, 산골 마을 김선생님으로도 되게 유명하죠. 근데 오늘 저희가 오늘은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힐링지도사과정 오기 원우님들이 함께 모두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 네, 회장님도 오셨는데요. 잠시 후에 제가 어떻게 맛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어, 여기 산골 맛집의 김 선생님 지금 설명해 주시느라고 막 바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어떻게 지금 우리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힐링지도사 오기 스님들이 오셨는데요.
네. 네.
어떤 연유로 우리 캘포 식구들과 인연이 되셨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는 그 음식을 준비하면서 잡초를 연구하고 자연밥상을 연구하는 도중에 사상체질이라는 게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네.
그래서 많이 서칭을 하다가 그 많은 교수님들 중에서 강사분들 중에서 최고로 멋지고 아주 그냥 귀에 쏙쏙 들어오게 하시는 한 분을 발견해서 제가 댓글을 달았더니 그분께서 저한테 새벽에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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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그것도 새벽에.
그래서 제가 네!
아, 뭐, 아, 그랬구나.
깜짝 놀랐어요. 네.
아, 네.
어떤 분이 댓글을 이렇게 잘 달아주셨나 궁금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네.
그래서 저는 그걸로 연, 이, 어, 연유로 돼서 예, 제가 캘포 오 기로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힐링지도 과정을 마쳤지요, 제가.
네. 아유, 그러셨군요. 네, 아주 참 잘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그분 한번 만나볼까요? 그 교수님.
네.
자, 그 교수님이 어디에 계실까요? 꼭두 새벽에 전화하신 분.
야!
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쩌자고 그 새벽에 전화를 하셨어요?
아, 우리 그 진천 산골 맛집에 어떤 한 분이 귀하게 댓글 달아가지고 과연 이분이 어떤 분인가 했더니 세상에 놀랄 정도로 아, 잡초를 가지고 요리를 한다니 너무 관심이 있어 없어요.
네. 네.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새벽에 전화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셨군요.
너무 잘 만났어요. 하하.
아, 우리 교수님은 궁금하면 밤낮을 안 가리시는 분.
밤낮을 안 가려요.
아, 안 가리고 연락을 주시는군요. 네, 멋지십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캘포 원우님들 지금 맛있게 드시고 계시는데, 자, 우리 회장님.
네.
너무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여기 지금 보니까 음식을 먼저 한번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저기 이게 뭐죠, 음식이?
어, 야관문 구찌뽕 능이오리 백숙이라는 거예요.
아, 야관문 구찌뽕 능이 오리백숙입니다. 이것을 드시면서 우리 회장님 얼굴 화색이 아주 도십니다.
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완전히 금년 시작하면서 대박입니다. 이거 일 년 동안 어, 건강할 수 있는 이 식품을 아, 연초에 와서 먹고 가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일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네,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들 이렇게, 어, 원래 나 시키지마 하는 분은 절대 안 시킵니다. 근데 저는 시키고 싶으신 분이 있어요. 자, 다들 맛이 있으시죠? 자, 우리 경나연 학장님. 자, 경나연 원님 한 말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좀 조신하게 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 해주셔요.
아유, 진해. 아유, 조신. 이거 먹으니까 조신해, 지네. 근데 있잖아.
<laughs> 네.
진작에 촬영한다 그랬으면 이쁘게 더 할 것인데, 이뻐요?
아이, 원판이 이뻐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원래 이뻐요.
감사해요. 이렇게 우리 힐링 지도자 과정, 우리 원우님들 덕분에 이렇게 왔지만, 우리 원우님께서 여기 진천의 산골 맛집이라는데 능이백숙 기가 막힌 보양식을 하신다고 그래서 한 걸음에 새벽에 달려왔습니다.
음. 네. 음.
너무 맛있고요.
오.
이거 안, 안 드시면은 오늘 건강이 좀 저 더 이거 잡수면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방송 멘트입니다.
네. 네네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얼른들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옆에서 나도 한마디 하고 싶어요 하고 기다리시는 분. 항상 우리 캘포에서 영상을 담당하고 계셔가지고 자신의 모습이 잘 안 나와요. 그죠? 오늘 우리 강승희 국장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좋은 집에 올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리고요.
네.
어, 음식하면 하는, 한 음식 하는 강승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이제 정말 좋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오. 네.
어, 올해, 올 초에 이렇게 좋은 음식을 어, 대표님을 통해서 이렇게 먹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어, 다 알리고 싶어요.
네. 네.
대한민국에 어, 맛집들 많이 있지만 이렇게 진천에 산골 맛집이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는 것을 전국에 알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자, 네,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알리고
감사합니다.
특별히 알리고 싶답니다.
자, 우리 서경자 원우님 바빠요.
어, 고마워요.
지금 막 떠서 드시고 나눠주시고 막 하시느라고.
아유, 입이 막 입이 입 즐겁네.
자, 자, 이렇게 이쁜 사람이 한 말씀 해야죠.
입이 즐거워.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죠. 이쁘신 분.
모든 음식이 다 자연산이어서요.
네.
시골에서 클 때 그 맛을 볼 수 있고 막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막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행복해요.
네, 감사합니다. 와, 겨울에도 시원한 우리 조시원 상무님 한 말씀. <laughs> 조시원.
사기 회장님.
<laughs> 자, 자, 우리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힐링지도사 과정 사기 회장님이십니다. 자, 한 말씀.
오늘 저는 새벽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쪽에 동해마을 들렸다가 아, 또 여기 보탑사 들리고 또 차 한 잔, 찻집에서 차도 한 잔 하고 이렇게 왔는데, 어, 이 버섯과 여기 꾸치뽕 오리 능이백숙, 이거 완전 우리 일 년 동안 건강을 위해서 오늘 이제 배 터지도록 먹고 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세상에, 어머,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강문순 국장님, 어, 맛있게 드시고 계시옵니까?
네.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엄청 맛있고요.
네.
진천에서 유명한 산골 맛집을 오게 돼서 무한 영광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보양식 먹고 튼튼해지고 회춘할 것 같습니다.
네. 아, 회춘하시려고요? 아, 아니, 회춘할 나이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laughs> 더 건강해지고 더 젊어지고 또 무엇보다 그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엄마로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어, 집에 가서 또 맛있는 음식을 탈출한 엄마가 또 되고 싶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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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조신하게 소녀 같은 우리, 어, 조민영 원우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버지 고향 진천이라 더 남다르고 귀한 장소에 정말 몸에 좋은 아주 귀한 음식을 먹게 돼서 영광이고요.
아. 음, 음, 음. 네.
그리고 어, 조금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왔는데 벌써 이렇게 기운이 펄펄 나서 회복되는 그런 기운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온 가족이 함께 꼭 와보고 싶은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보니까요, 벌써 접시가 다 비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세상에. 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쫙, 오.
무한리필 되지요?
자, 네. 네. 무한리필요. 자, 이쁘면 뭐든 다 드립니다. 자, 네. 네, 지금까지 산골 맛집에서 제가, 어, 음식으로 여러분에게 힐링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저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힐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